둘, 셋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인지유입니다. 제 옆에 계신 분들은 수원의 인플루언서죠. <laughs> 매산동 7남매 분들입니다. 우! 누가 촬영 중에 저와
다 버려주세요, 쓰레기통에. 그냥 끊어도 돼. 그냥 끊어.
하늘이 느리 땅 하늘이 땅.
좋습니다. 야, 저희 만만치 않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저만 믿으시면 되고요.
잘 던지세요. 네.
하늘 땅 별 땅.
비비? 혹시 몇 년도생?
저희 같은 팀 아니었나요?
공통점이 있잖아요.
뭐요?
얼굴 페이스가 약간 존잘 팀으로 가겠습니다.
저도 나는 뭐야? 그럼.
죄송해요.
죄송한 팀이야, 죄송한데. 하늘 땅 별 땅.
존잘 팀으로. 죄송한데, 아니, 계속 죄송하단 말만 나오잖아. 요새 또 김밥이 만들면 되죠.
있나요?
님의 마요네즈.
지유님과 매산동 7남매에 대한 마음을.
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죠.
지유님 말씀이 없으시죠?
제가 먹을 거 아니니까.
김밥이 아니야. 김바나나.
나 든 생각이 있는데 이거 안 먹으면 나 되게 좀 그럴 것 같아.
와사비 냄새가.
누가 더블로가?
뭐지?
바나나?
바나나.
마늘 아니야?
어차피 셋이 먹을 거니까 3등분 할까요? <laughs> 아무도 머리가 안 하는데?
전 거의 다 먹을.
두 개 두고 온 고양이.
어디 출신이야? 함경북도인데. 강아지 개똥이가. 범인을 잡으셨나요?
범인은 너 범인은 맞아.
저 제대로 온 거 맞죠 오늘? <laughs> 하는 거 맞?